안녕하세요. 서연쌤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선생님들께 제가 만든 교무수첩 노션 템플릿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노션 템플릿 공유해주시는 선생님들 굉장히 많으시죠? 저도 그런 식으로 노션을 처음 배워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노션으로 교무수첩을 만들어서 활용하는 게 참 유용하더라고요. 제가 좀 덜렁거리는 면이 있어서 교무수첩을 막 여기저기 두고 다니고요. 집에 놔두고 학교를 안 들고 가거나 학교에 두고 집에 와서 막 찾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노션이라는 거를 활용을 해보니까 노트북으로 작성을 하고 편집이나 열람 같은 게 핸드폰으로 또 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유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좀 복잡한 부분들이 좀 있고 활용을 안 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다 빼고 제가 굉장히 간단하고 단순하게 저만의 템플릿을 만들어 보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공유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영상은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노션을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을 위해서 이 템플릿에 들어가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활용법을 설명하는 부분이 처음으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설명이 다 끝나고 나면 노션이 좀 익숙해지신 분들을 위해서 이 템플릿을 기초로 해서 좀 디벨롭을 시켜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템플릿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마지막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션 템플릿을 한번 보실게요. 자, 제 노션 템플릿은 이렇게 노랑노랑 하양하양 예쁘게 생겼습니다. 서연스 다이어리라고 적혀 있네요. 어, 귀여운 하트로 수업관리, 학사 일정, 생각, 아이디어, 관찰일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생각은 제가 감성적이어 보이려고 좀 이렇게 적었는데 일기예요, 일기. 일기라고 고칠게요. 일기. 네, 이렇게 공유가 될 겁니다. 일기라고. 그리고 아이디어, 관찰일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담임을 안 하거든요. 제가 비담임이 되었어요. 그래서 담임 항목 대신에 관찰일지가 들어갔는데 담임 선생님들 활용할 수 있도록 공유용 템플릿에는 여기다가 상담, 뭐 담임 이렇게 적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아랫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시간표. 오, 이번 학기에 시간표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today, 오늘의 일정을 쭉 적어봤어요. 업무 두 개, 일정 하나, 그리고 일기 같은 것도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달력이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뭐가 많죠. 근데 하루하루 확인을 해보면 한 네 개, 세 개, 다섯 개 이렇게 일정과 업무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아이디어를 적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사실 정리가 아니죠. 그냥 써놓기만 했죠.
써놓기만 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교무수첩을 작성을 하시면서 내가 어딘가에 작성은 했는데 다시 찾으려니까 없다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맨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노션에 있는 기능을 이용해서 정리는 얘네가 알아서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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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그리고 다양한 일정과 업무들을 제가 달력에 기록을 해놨는데요. 어, 이 캘린더 보기 옆에 보면 이번 주 업무라고 돼 있어요. 이 이번 주 업무를 클릭하시면 이 캘린더 보기에 이번 주, 그러니까 삼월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일에 입력이 되어 있는 업무만 뜨게 됩니다. 이렇게요. 업무만 뜨게 돼요. 그리고 이번 주 일정에 들어가면요. 그 주에 일정만 뜨게 돼요. 이렇게 일정만 뜨게 돼요. 그리고 내가 저희가 그때그때 생각나는 수업 아이디어 같은 거 있죠? 그 아이디어들은 자동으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저는 이거를 여기다 정리한 적이 없어요. 전 그냥 매일매일 아무 이렇게 today에다 그냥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업 아이디어 설명에 어, 피아노 두 대 추가 구입 이렇게. 그리고 수준별로 곡 나눠서 주기. 그때그때 생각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메모를 하고 태그만 잘 설정을 해줍니다. 아이디어라는 태그를 설정을 해주면 이 태그, 이 태그에 의해서 아이디어 칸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날짜 순서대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업 아이디어, 피아노 두 대 추가 구입, 수준별로 곡 나눠서 주기. 이렇게 자동으로 뜨게 돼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너무 유용하고 저처럼 잘 까먹고 잊어버리는 사람한테 이 기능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자, 그리고 관찰일지라는 것도 한번 적어볼게요. 자, 학생 이름을 씁니다. 김서연. 그리고 관찰일지. 그래서 학부모 상담 실시, 어, 예고를, 예고에 진학하기를 희망함. 이런 식으로. 뭐 실제 상담에서는 훨씬 더 말이 길겠지만 일단 이렇게만 적겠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이 관찰일지에 김서연 삼월 이십이일 날 학부모 상담을 실시했는데 예고에 진학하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자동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복사해가지고 누가 기록에 적을 수도 있겠죠. 어, 왜 이게 필요한, 그럼 누, 누가 기록에 바로 적지 여기 왜 적냐 하시는 분들, 누가 기록에 들어가려면 랜선이 있어야 돼요. 학교 랜선.
와이파이를 잡으면 못 들어가잖아요. 그럴 때 여기 적어놓으면 너무 좋다. 그리고 얼마나 느립니까? 그 나이스가? 뭐 하나 들어가는데 상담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렇게 하고 그거 켜야 되잖아요. 귀찮잖아요. 근데 그냥 노션은 저는 그냥 인터넷 창 키면 노션이 빵 뜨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딱 출근하면 노션, 챗지피티, 캔바 이렇게 다라락 띄워놓고 업무를 봅니다. 저는 무조건. 그래서 그냥 잠깐만 하고 탁탁 들어가서 그냥 이 today란에다가 쓰기만 하면 자동으로 관찰일지에 정리가 되니까 너무너무 유용한 기능, 안, 유유, 유용한, 너무너무 유용한 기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메커니즘인지 아시겠나요? 그냥 오늘의 일정을 today에 세 페이지 만들어서 제목 적고요. 제목, 내용 뭐 간단하게 적을 수 있는 거는 적는다 적고요. 그 다음에 태그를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뭔가. 일정을 추가할 것이냐, 뭐 시험 일정이라든지 수행평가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저의 개인적인 일정도 저는 그냥 일정으로 정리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아, 내가 오늘 번뜩이는 수업 아이디어 또는 누가 말해줘서 들었던 거 메모를 해놓겠다 하면 아이디어에다가 저장을 하고요. 또는 아, 정말 내 개인적인 생각 그런 거 적고 싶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이원화돼 있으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일기도. 그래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생각 적어보겠다. 나 오늘 감성적이다. 그럼 일기. 그리고 조종례 할 때 안내사항 꼭 전달해야 될 거. 전달했나 안 했나. 그런 것들도 안내사항으로 태그를 해서 체크를 해주실 수 있고, 그리고 업무, 이게 제일 많겠죠? 행정 업무라든지 또는 뭐 연구회를 하신다면 연구회 업무라든지. 저는 업무는 그냥 일원화를 시켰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그냥 연구회 업무, 생기부 업무, 그다음에 교과 업무 이렇게 따로 해봤는데 어차피 그 업무는 다 제가 하는 거라서 그냥 업무로 통일. 그리고 여행 같은 거는 특별하니까 따로 빼줬고요. 그리고 관찰일지는 학생 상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과에서 상담을 하든 담임이 상담을 하든 학생 이름 적고, 그리고 태그에 관찰일지 선택하시고 세부 내용은 설명란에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쓰시면 달력으로는 전체가 다 정리가 될 거고요. 모든 태그가 다 달력으로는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일정은 여기에 정리가 될 거고 업무는 여기에 정리가 될 거고. 왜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놨냐면요. 업무나 일정은 일 년짜리를 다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나 이번 달 정도만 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일 많이 적는 게 업무나 일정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했고, 생각보다 자주 보게 되진 않지만 전체를 다 봐야 되는 것들, 일 년치, 이 년치를 내가 쌓아놓고 보고 싶다 하는 아이들은 여기다. 아이디어. 그죠? 일기는 저 안 들어갈 거예요. 제 일기니까. 또는 관찰일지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학사 일정과 수업 관리 들어가 볼게요. 학사 일정은 그냥 사진으로 넣었습니다.
사진 넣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그냥 파일에 들어가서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요. 너무 쉽죠? 어, 이런 식으로 학사 일정을 비롯해서 뭐 정결 규정이라든지 비상연락망이라든지 이런 거 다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자, 그리고 수업 관리 들어가 볼게요. 이건 최근에 제가 디벨롭을 시킨 건데 이렇게 보통은 한 시간 단위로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대충 시간 맞춰서 하시잖아요. 내가 배울 내용, 단원 이런 거 제목 쓰고 아, 이 반은 했다 안 했다. 근데 뭐 하나 끊긴 반이 있을 수 있어요. 유난히 진도 안 나가는 반들. 그래서 이렇게 비고란에다가 텍스트란에다가 또 적어주기. 요거는 별도로 입력하셔야 돼요. 이건 투데이에서 입력하는 건 아니고 수업 관리라고 해서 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쉽게 설명을 하고 있나요? 네. 핵심은 그거예요. 투데이에 적고 확인은 여기서 한다. 뭐 이, 여기 저기서 한다. 자, 그리고 내가 다 했으면 유튜브 촬영 다 했다 체크. 저녁 약속 갔다 왔다 체크. 이렇게 하시면 했는지 안 했는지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랬는데 오늘 되게 바빠가지고 업무나 일정 중에 소화를 못한 게 있다. 그러면 드래그해서 내일로 넘기기 또는 모레로 넘기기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이게 날짜가 옮겨졌으니까 당연히 투데이에서는 사라지고 이번 주 업무에도 안 들어가 있겠네요. 다음 주로 옮겼으니까 다음 주 업무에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 저는 다음 주 업무 보고 싶은데요 하시면 눌러서 다음 눌러주시면 다음 주 업무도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렇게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법 굉장히 간단하죠? 너무너무 쉽죠? 자, 그러면 응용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이 태그가 필요 없는 것도 있고 좀 업무, 업무 하나로 하기 좀 싫다. 나는 행정 업무와 담임 업무와 교과 업무를 따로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태그 눌러주시고 이 태그란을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교과 업무. 이러면 생성이 돼요. 교과 업무가. 행정 업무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교과 업무나 행정 업무로 태그한 게 자연스럽게 이번 주 업무에 뜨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터거든요. 여기서 지금 일정이나 아이디어가 안 보이는 이유가 이 태그 중에서 나는 업무 태그만 볼래 라고 체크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과 업무와 행정 업무를 추가해 주시면 교과 업무나 행정 업무로 추가한 업무들도 여기 이 표에 같이 뜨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같은 맥락으로 이번 주 일정에도 이렇게 태그가 일정으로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다가는 여행 일정도 포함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전 여행 뺄게요. 여기서 업무에서 요것도 빼고, 그리고 내가 필요 없는 뭔가가 있다. 그러면 들어가서 삭제 해주시면 태그가 삭제가 되고, 어, 잘못 삭제했어. 그러면 또 추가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삭제. 자, 그리고 아이디어나 관찰일지도 어, 여기도 지금 필터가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필터가 아이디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까랑 다르게 얘가 일 년치가 다 보이는 이유가, 여기는 필터가 태그에만 걸려있죠. 아이디어 태그에만 걸려있는데 여기 업무 여기에서는 날짜가 이번 주로 걸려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만 보이는 게 좀 답답하다. 나는 이번 달이 다 보였으면 좋겠다. 그럼 들어가셔서 월로 바꾸시면 됩니다. 근데 월로 하면 워낙 업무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 너무 복잡하다. 여기서 내가 뭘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보셔도 되지만 필터 하나 추가해가지고 체크박스에서 체크 표시되지 않음만 뜨면 내가 안 한 것만 볼 수 있어요. 와우, 너무 편하죠? 아, 나 했어. 노션 페이지 공유했어. 그럼 착 누르면 없어져요. 이렇게 보시다가 아, 근데 내가 이번 주에 뭐 했지? 궁금하면 체크박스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오늘 한 거 보이고요. 또 치우기도 가능해요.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볼 수 있으니까 저는 너무너무 편한 것 같, 같습니다. 자, 시간표 그냥 들어가서 편집해 주시면 돼요. 쉽죠, 이거는? 그리고 아, 나는 수업관리 학사 일정 일기 아이디어 관찰일지 말고 뭘 더 추가하고 싶어. 그러면 이 더하기 표시 눌러주시면 이게 떠요. 근데 페이지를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넣고 아이콘 바꾸기라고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 아, 귀여운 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결 규정 들어가서 아까 했던 것처럼 사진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죠. 정결 규정 보통 피디에프 파일로 나오는데 그거 제이피지로 어, 변환해서 다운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사 일정처럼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물론 막 평가, 세특 이런 거 쓰는 게 세분화가 안 돼 있어요. 근데 그거 쓰고 싶으시면 관찰일지 이걸로 써도 되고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담임 선생님이시면 일단은 이게 아마 날짜 순으로 쫙 정렬이 될 거거든요. 관찰일지에 학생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쫙 날짜별로 정리가 돼 있을 텐데, 아, 누구, 뭐야, 서연이 거만 보고 싶어. 그러면 이름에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해주시면 이름별로 뜹니다. 그러면 그 학생이 며칠에 뭐 했는지가 모여서 탁 뜨게 되니까요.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좋다. 딱 핵심 기능만 넣어놓은 노션 템플릿입니다. 좋은 것 같은데 나는? 저는 쓸 것 같은데. 전 지금 쓰고 있지만. 아무튼. 그러면 가장 중요한 공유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노션 템플릿을 다운받으시려면 인스타그램 뮤직트렌드 계정으로 들어와 주세요. 거기다가 제가 노션 템플릿 관련한 게시물을 올릴 거거든요. 거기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디엠으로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일단 노션에 가입을 하시고 무료 가입을 하시고 그리고 그 링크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요렇게 떠요. 선생님들을 위한 교무수첩, 학사 일정, 학생 상담, 수업관리, 일기, 아이디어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거 알아서 편집해서 사용하세요. 시간표. 그리고 today 달력 깨끗하게 비워 놓았습니다. 이번 주 업무, 이번 주 일정 다 비워 놓았으니까 여기 점 세 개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복제를 눌러주세요. 복제를 누르시면 이 개인 페이지에 보시면 선생님들 위한 교무수첩 이렇게 일 복사본이 생겨납니다. 그럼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서연쌤의 교무수첩 이렇게 편집을 하셔서 선생님들 원하시는 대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laughs> 여러분 활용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그런, 어, 저는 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삼월인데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일 년도 응원합니다. 바이!